아유, 잘하네. 또. <clears throat> 우리 몇 개예요?
6,
6인데 몇 개?
6개,
얘는 몇 개?
7개,
얘는? 팔이 몇 개더라?
음, 8, 8,
8. 자꾸. 얘는 몇 개?
7,
얘는?
8,
그치, 잊어먹으면 안 돼요. 자, 이번엔 하나 둘 말하면서 쓸게요.
2, 하나, 여섯, 일곱,
아니지, 6. 또 얘는? 그렇지.
여덟,
그렇지. 너무 잘했어요. 말해야지. 6은?
여섯,
그렇지. 쓰기 전에 말하는 거야. 몇 개예요?
음,
8이니까 뭐예요?
음,
8 나와야지. 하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면 5, 6, 7, 8 세면 되죠?
여덟,
걔는
여섯, 일곱, 여덟,
그렇지. 잘했어. 한 번만 더 할게요. 또 손 몇 개?
일곱,
7,
여섯.
6.
현재 내가
자, 여기 봐야지. 7 다음에 몇 개예요?
일곱 다음에 여덟.
7, 8, 8, 또 몇 개?
현철 또 운다. 진짜.
7은 몇 개?
일곱.
7, 또 다 거기 신경 쓰지 말고 몇 개?
현철 우는 진짜 큰일 이 여섯 개,
6. 8은 좀 전에 몇 개라고 그랬어요?
여덟,
8, 또
일곱,
7.
여덟.
집에서 이거 소리 내야 돼요? 안 내야 돼요?
내야 돼.
근데 요새 독감 걸리고 아파가지고 소리 안 내고 막 했죠? 어?
엄마 숙제하지 말라고 했어.
자, 이번 주부터는 꼭꼭 소리 내서 해야 돼요.
네.